네, 수능특강 12강의 5번입니다. 델파이 기법이고요. 약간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 뭐 이거 그냥 설명문이에요. 델파이 기법이 뭔지 설명을 해주는 건데 일단은 델파이 기법이 뭔지 사회과학 분야의 분석 기법 중 하나인데 뭐 사회과학 상당히 어렵죠. 항상이요. 그래서 이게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설명은 잘 아주 세부적으로 끝까지 잘 설명을 해줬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여기 밑에 제가 좀 이따 보여줄 건데 예시가 없어요. 그래서 예시가 없어가지고 조금 어려웠었어요. 첫 문장 fake 속지 마시고요. 어떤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at Delphi라고 나왔는데 이 at Delphi와 이 밑에 있는 Delphi는요, 두 개는 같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얘는요 at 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Delphi 해서 대문자로 써서 고유명사이기는 하지만은요 델파이에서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얘는 장소예요. 거기서 어떤 신탁, 신의 말씀을 전하시는 분들이 상담을 하셨대요. 뭐를요? 측정하는 것입니다. 전쟁을 벌이는 것에 대한 위험 부담에 대해 가지고 측정을 뭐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델파이에서 우리가 뭘 했었냐라고 하게 되면은요, 합의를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문가들이 모여서 의사결정을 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에는요, 지금 뭐 그리스 신전이에요. 진짜 오래된 겁니다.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게 델파이였어요. 이게 델파이 신전이거든요. 네, 이게 델파이 신전인데요. 지금 뭐 여기서 더 이상 하질 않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자, 현대에 와가지고 델파이라는 용어는요, 다르죠. 당연히요. 얘는 장소였고요. 얘는요, 어떤 전문 기법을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합의 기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refer to 언급하는 건데 뭐를 언급하는 거냐? A group survey technique 해가지고요. 그룹 단체가 어떻게 조사하는 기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For 뭐를 위해서요? 조합하는 것이래요. 의견들을요. 누구의 몇몇 사람들을요. 뭐 하기 위해서요? 집단의 어떤 판단을요, 발전시키기 위해서요. 그러니까는 이게 여기 답이 이제 정리가 돼 있긴 하지만은요, 사회과학 분야에서 분석 기법 중 하나인데 전문가들이요, 의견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 전문가들이 하나의 공통되어진 합의를 내리는 데 있어가지고 이 델파이 기법을 쓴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오라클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전쟁 이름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 가지고 합의를 내렸었어요. 그럼 똑같이 델파이 기법을 써가지고요, 네, 집단의 판단을요 내릴 수 있는 survey 기법이라는 것입니다. The technique comprises, 그 기법은요, comprise 해가지고 구성되어, 구성되다라는 단어는요, 앞에서 consist of라는 단어도 있다라고 한번 배운 적이 있었어요. 뭐로 구성되었냐? 일련의 라는 뜻이고요. 첫 번째, 그렇죠? 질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피드백, 되돌려주는 보고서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맨 처음에 전문가들에게 이제 합의 좀 하자라고 해서 뿌리는 맨 처음에 조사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 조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요, 사람이요, 이제 질문을요, 한 만들어요. 질문을 만들어서 이제 뿌려요, 전문가들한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응답을 받습니다. 그것들을요, 다 뭉뚱그려 가지고요, 레포트, 보고서를 만들어요. 근데 보고서 만들어서 그냥 바로 뭐 보고하거나 아니면은 뭐 학술지 게재하는 게 아니라 피드백 리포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응답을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되돌려주는 그런 보고서를 만든다는 거예요. 각각의 응답자들은요, is given, 주다가 아니라 받다라는 뜻이겠죠. 일련의 질문들을 받는데요. 그렇죠? 1번 질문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위험한 리스크가 뭐냐, 프로젝트. 이게 예시의 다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죠. To which라고 해가지고요. He writes 해가지고 그 질문인데 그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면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 질문, 이 질문이라는 것이 너무 길긴 하죠. He writes, 그가 쓴대요. 뭐를요? 그의 의견과 이유들을 쓰는 네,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질문을 받았어요. 그러면은요, 걷다가 자신의 의견을 쓰고 왜 그 다음에 reason, 그 이유들에 대해서 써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surveyed, 조사되어진 모든 사람들의 의견은요, 사람들 응답할 거예요. are summarized in a report에서 하나의 보고서 안에요. 네, 요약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다시 되돌려준대요. 그 응답자들에게요. 다시 한번 봐보라고요. 그렇죠? Who then, 그 응답자가 누구냐? have the opportunity, 기회를 가지고 있대요. 어떤 게? to, 뭐뭐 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수정하다라는 뜻이죠. 그들의 의견을요, 수정할 수가 있대요. 조금 특이해요. 그냥 내면은 보통 끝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요. 이 집단조사 기법은요, 맨 처음에 질문을 하고요, 피드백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질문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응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의견과 이유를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줘요. 그러면은요, 그냥 끝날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피드백 리포트, 이게 두 번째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응답자는요, 보고서를 만들어가지고 피드백을 다시 준다, 다시 보낸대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응답자는 자기 의견 수정하다. 그러면서 because the written response are kept anonymous라고 해가지고 그 쓴 사람의 응답은요, are kept, 유지가 되어지는데 익명이라는 뜻이에요. 익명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no one feels pressured 해가지고 그 어떤 누구도요, 압박을 느끼지가 않는데요. 따르도록이요. Anyone's opinion 해가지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의 anyone else's opinion에 conform, 순응하다라는 뜻입니다. 순응하도록 느껴지지 않는다. 이거 좀 이따 예시 봐볼게요. 만약에 사람들이 의견을 바꾸게 되죠. 근데 의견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걔네들은요, 왜 그랬는지 알려줘야 된대요. 안 바꾸죠? 그러면 그것도 왜 그랬는지 꼭 알려줘야 된답니다. 즉, 피드백 리포트를 받았어요. 그럼 다시 한번 내가 이제 응답을 해줘야 되는데 그때 왜 내가 의견을 그렇게 바꿨는지, 만약에 바꿨다면, 안 바꿨다면은요, 왜 안 바꾸는지 알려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요, 포함하는데, 이 과정은요, 계속되는데, 언제까지 계속되냐? 집단이 도달할 때까지. 어디에? 집단적인 의견에, 하나의 집단적인 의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 연구는요, 이거 증명을 했는데 이 기법이 to be 되는 것이라고요. 뭐가 돼요? effective, 뭐 효과적인 방법인데 뭐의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컨센서스 해가지고요, 합의에 도달하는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이게 답이거든요. 근데 독해를 했는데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이거 예시를 하나 봐볼게요. 델파이 조사기법 예시인데요. 이거 네이버에다가 검색해도요, 뭐 예시 검색해도요, 델파이 기법 예시 검색해도요, 안 나와요. 쉽게 설명을 해줄게요. 어떤 내가 조사를 하려고 해요. 나는 영양학 교수입니다. 그래서 내가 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뭔지 궁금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의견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서울대 교수, 연대 교수, 무슨 뭐 지방대 교수, 인하대 교수, 막 내가 알고 있는 교수님들한테, 교수님 다 뛰어나긴 하죠. 그래서 다 이제 나 보냅니다. 그래서 의견 좀 달라고 얘기를 해요. 그쵸? 맨 처음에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네, 질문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질문을 응답을 하는데 자기 의견과 이유를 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익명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익명으로. 익명으로 해야 되는 꼭 이유가 있어요. A 교수, 막 김 교수, 이 교수, 박 교수인데 다 이 사람들 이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대학교 이름도 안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오메가3, 루테인, 비타민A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은요, 오메가3, 루테인, 안토시아닌, 이 사람도요, 오메가3, 루테인, 안토시아닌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맨 처음 쓸 때는요, 딴 사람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다 각자 여러 사람들이 응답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뭐 했어요? 피드백 리포트를 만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보낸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요, 다 정리를 해서 다 보내줘요. 근데 이름 교수 있죠. 김 교수인지 이 교수인지 박 교수인지 이름은요, 어느 대학교 교수인지는 안 말해줘요. 근데 내가 김 교수였단 말이에요. 저 김씨거든요. 그래서 내가 받았어. 근데 나는 비타민 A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 의견을 보니까는 와, 다른 사람들은 다 안토시아닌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왜 그럴까? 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내가 바꿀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나도 바꿀래. 이거가 아니라 이제 나도 안토시아닌으로 바꿀래. 그러고 나서 이유는 그 베껴서 그냥 그렇게 쓰면 안 되고요. 이유는 그냥 다시 생각해 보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이죠. 오타 천국이네. 하여튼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안토시아닌이 나도 중요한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유도 써줘야 돼요. 바뀌는 것 같이, 바뀌는 것 같이요. 바뀌는 이유에 대해 가지고요. 응답자에게 다시 보냄, 응답자는 자기 수정이 가능해요. 익명으로 작성. 왜 익명으로 작성해야 되냐? 내가요, 김 교수예요. 나는요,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여기 인하대 교수님이에요. 나는 인하대 교수인데, 익명의 이 교수가 있는데, 이 교수님이, 알고 보니까는요, 서울대 교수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안토시아닌이네? 라고 하니까는요, 따라가는 거예요. 아니면은요, 이 사람이 안토시아닌이라고 했어요. 또다시요, 박 교수가요. 근데 박 교수, 이거 뭐야? 이 지방대 교수잖아. 뭐, 나보다 유명하지도 않고, 이 사람 뭐 초짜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 사람 의견 무시해버리고요. 자기 의견 그냥 주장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의 의견이 누구에서 나왔는지 익명으로 작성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요. 공통적인 나랑 비슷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여러 사람 것을 보고, 그렇죠? 다른 사람도 수정한 걸 보고, 이 과정을요, 몇 번 거치게 되죠? 보통 한 3번까지 거치게 됩니다. 3바퀴까지 돌려요. 그렇게 되면은 집단의 공통, 전문가들의 집단의 공통 의견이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델파이 기법이에요. 그렇죠? 만약에 비타민 A라고 내가 생각했는데 계속 유지하고 싶으면 유지해도 돼요. 그렇죠? 그럼 좀 안 이루어질 수도 있겠죠. 다른 사람들이 내가 비타민 A, 내가 유지했어요. 왜? 이게 진짜 중요해, 진짜 중요해 라고 계속 강조를 해요. 그럼 다른 사람도 안토시아닌이라고 했던 사람이 갑자기 비타민 A로 바꿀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전문가 합의가 일어나는 것이죠. 아니면 아주 간단하게 뭐 다른 사람 대다수의 의견을 따를 수도 있고요. 대부분 대다수의 의견이 맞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뭐 이게 설명문이었어요. 주제가 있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설명문이어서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은요, 연구는요 증명을 했다. 그 기법 해가지고 그 기법이 뭐라고요? 효과적인 방법인데 이게 전문가 합의법이라는 거, 그렇죠? Reaching consensus 해가지고요. 이거 전문가 합의라는 뜻이에요. 합의라는 뜻인데 합의에 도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델파이 기법입니다. 뭐 배경 지식까지 좀 알아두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